아이고야, 물을 많이 넣었더니 죽이 됐네.
어머!
내가 실수를 했네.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접시 만들고 있습니다. 가족이 없어요. 동생은 동생 나이 19살 때, 형은 형 나이 26살 때 일찍 돌아가셨어요. 엄마는 6살 때, 아빠는 13살 때.
아,
사람 목숨이라는 게 정말 모질고 끈질겨서 끊고 싶어서 쉽게 끊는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음.
저 사실은 자살 시도를 한 3번 했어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유는,
차에 물건들이 이것저것 많네요.
네, 여기서 사니까 필요한 기본적인 냉장고, 밥솥, 전자레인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서 아예 생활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서 살죠. 살다 안 살다 막 이런 것까지 따지면 한 3년 정도 됐는데, 집도 없이 그냥 차에서 살기 시작한 거는 본격적으로 한 1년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여기 차에서 좀 어떻게 생활하고 계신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직업이 거리에서 거리 공연하는 버스커예요. 낮에는 일을 하고 일 끝나면 차 안에서 이제 밥 해 먹고 잠자고, 냉장고가 있어가지고서 먹을 거를 여기다 다 넣고 있어요. 냉동 기능, 냉장 기능 다 있는데
근데 음식이 없네요.
먹을 게 다 떨어져가지고 오늘 저녁 때 또 사러 가야 됩니다.
아,
이거는 밥상이라서 여기 걸터 앉아서 밥 먹고, 밥솥에는 밥을 저는 이제 이틀치를 해요. 소량 소분해서 냉동고에다가 이렇게 저장해 놨다가 전자레인지에서 소분했던 밥솥을 이렇게 해동시켜 가지고서 이렇게 먹고, 샤워라든가 이런 거는 공동 화장실을 쓰고 있는데, 저녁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운동이 끝나는 시간대쯤이 되면은 설거지도 하고 샤워도 하고 이렇게 해서 살고 있죠.
반찬이 지금 다 떨어지신 건데, 그럼 오늘 좀 식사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일단은 제가 그 달걀을 자주 쪄서 먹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달걀 찐 것만 먹었고 밥다운 밥은 오늘 못 먹었습니다. 거리 공연이 조금 남아가지고서 그거 하고 저녁 때 반찬 사가지고 밥해서 먹어야죠.
아, 잠은 여기서 주무시는 건가 보네요? 바닥에서?
바닥에 이렇게 매트리스 깔고 여기서 살고 있는데, 사실 이 차는 일주일 정도 됐어요. 저한테 온 지 3개월 동안 포터 캠핑카에서 살고 있다가 승차감이 너무 안 좋고 기름도 많이 먹고 제가 사실 몸이 좀 안 좋아요.
어,
그래서 저한테는 맞지 않은 것 같아 가지고서 포터 캠핑카 3개월 동안 타다가 갖다 주고 저한테 온 지 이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캠핑카 전에는 카니발에서 살았어요.
음, 아,
네, 검은색 카니발에서 의자 다 띄워놓고 차 안에서 이제 밥 해먹고 그 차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다니면서 <laughs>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했죠.
몸이 조금 안 좋다고 말씀 주셔가지고, 실례가 안 되면은 좀 어떻게 안 좋으신 거예요?
저는 이제 꼬리뼈부터 목까지 디스크가 시커멓게 변해 있는 상태인데 다발성 척추 협착증이라고 신경이 여기저기 많이 눌려 있어요. 뒤에서 보면은 척추뼈가 일자로 보여야 되는데 저는 이제 S자로 휘어져 있고 마디마디가 틀어져 있는 측만증이랑 같이 와 있어 가지고서 통증이 계속 있습니다. 이제 특히 이제 목 디스크도 심하고 이래서 방사통이라고 통증 속에서 살아요.
음,
만성이 돼가지고서 많이 아플 때는 진통제 먹고 덜 아플 때는 운동으로 치료하고, 운동이래 봐야 뭐 한두 시간 동안 계속 걷는 건데 그래도 살다 보니까 어떻게 살아지네요.
음. 그 차박 생활은 좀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예전에는 제가 일을 어떻게 했냐면은 전국의 축제 행사장에 다니면서 따라다니면서 축제 행사장에서 노래를 하는 그런 통기타 가수를 했었었는데 목금 토일을 모텔 이런 데에서 자다 보니까 숙박비도 많이 들고 이래갖고서 어느 순간에 차에서 자기 시작했어요. 집에 있는 짝지하고 같이 다니자.
아,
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일주일에 절반은 차에서 살고 그랬었었는데 사실 저는 12년 전에 이혼이라는 아픈 경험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인연이 돼서 짝지를 만나서 6년 동안 살다가 정말 행복하게 하루하루 살고 있었는데 그 짝지가 흑색종이라는 피부암에 걸려서 1년 동안 투병하다가 1년 만에 눈을 감았어요.
음,
벌써 한 3년 정도 됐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또 월세방이라도 한번 얻어보려고 몇 번 도전을 했었는데 방에 있으면 짝지가 아파했었던 그 신음소리가 계속 들리더라고요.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사람하고 같이 다니던 그 동선이 동해바다 라인인데 이쪽으로 다니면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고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아파했던 그 소리가 또 들리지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혼자서 차에서 살고 있는데 뭐 사람들은 저에게 차에서 사니까 조금 이렇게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음, 음,
바다를 볼 수 있고 건강한 몸으로 하루를 맞이할 수 있고 잘은 못하지만 제가 희망의 노래들을 많이 들려드리고 있거든요.
또 이제 짝지분을 그리워하면서 이렇게 동해에서 계속 생활하시던 게 자연스럽게 조금 이렇게 마음의 치유가 됐나 보네요.
처음에 많이 어려웠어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6개월 내내 매일 울고 막 그랬는데 그 사람하고 같이 거닐던 추억이 있는 동선을 계속 다니고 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면 그 사람도 많이 힘들어하겠다.
음,
내가 눈물 흘리고 마음 아파하는 이 모습을 원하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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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이 되어서 지금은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
음.
이제 그럼 버스킹 다시 하러 가시나요?
예.
저녁도 못 드시고 그러면 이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주로 주식이 삶은 달걀을 먹고 일을 합니다.
그래요?
<laughs> 당뇨기가 있어가지고서 당뇨 환자예요.
아,
오이 같은 거 깎아가지고서 좀 먹고 당근도 많이 먹고 그래요. 뭘 먹든지 아무렇게나 먹으면 되죠. <laughs>
제일 좀 드시고 싶은 음식 같은 것도 있나요?
저 수박 먹고 싶어요.
수박. 수박 이번 여름에 아직 못 드셨어요?
아직 한 번도 못 먹었어요. 크고 비싸고 조금 먹으려고 또 비싼 거를 사기가 그러고 마트에 갈 때마다 항상 이렇게 수박만 쳐다보고 그냥 오는데, 네, 아직까지 먹지는 못했습니다. 조만간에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버스킹 하시는 공간인가 보네요.
제가 아침에 나와서 저녁 때까지 직장처럼 일하는 곳입니다.
여기 모금함이 있던데 그건 뭔가요?
돈이 없어서 수술을 받지 못하고 있는 우리 심장병 어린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크게 돈을 벌지는 못하지만 그 돈을 모아서 수술비로 아이들을 후원하고 있어요.
아, 기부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예, 크면 큰 돈, 작으면 작은 돈인데 35만 원 보내드릴 때도 있고, 또 35만 원, 15만 원 보내드릴 때도 있고, 32만 7천 원, 30만 원, 32만 7천 원, 35만 원.
음, 음. 기부를 엄청 오랫동안 하셨네요.
<laughs>
기부를 하는 것도 쉽지 않고 또 꾸준히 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계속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좀 이유가 있나요?
저랑 같이 있던 제 짝지가 피스 병원에서 눈 감을 때 저에게 했던 말이 아이들을 도와주는 일만큼은 계속 해줬으면 좋겠다고 유언처럼 이렇게 말을 해서 제가 더 열심히 아이들을 위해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스피커는 하나예요. <laughs>
<laughs> 원래부터 스피커 또 한 개로 계속 하셨던 거예요?
아니요. 원래 스피커 두 개 있었었는데 저건 이제 플라스틱으로 된 스피커고 원래 이제 나무로 된 12인치 스피커 두 개를 하고 있었는데 팔에 장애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펴지고 구부러지고 해야 되는데 오른쪽 팔이 펴지지도 않고 구부러지지도 않고 딱 요 각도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 팔꿈치가 많이 깨져 있어서 조각을 많이 빼냈거든요.
아,
지금 장애 12등급이 나와 있는 상태인데 통증이 심해서 스피커를 들 때마다 계속 아파요. 또 누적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가벼운 걸로 하나만 쓰고 있습니다. <laughs>
팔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되신 거예요?
네, 한 20여 년 전에 교통사고 났을 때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서 치료를 제때 받지 못하고 나중에 이제 후유증이 됐는데 물리치료도 또 제대로 받지 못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아, 요건 이제 이불인가 보네요.
잘 때 너무 주면 더워서 이불만 깔고 자요.
그래도 차가 새 거여서 그런지 되게 좀 좋아 보이네요.
아유, 새 차 아닌데.
새 차 아니에요?
중고차고요. 스타렉스 3밴을 가지고 왔는데 강릉의 어떤 캠핑카 업체에서 수납함 그리고 이제 단열 처리, 천장 인테리어까지 다 무상으로 해주겠다고, 그래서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새 차처럼 꾸며놓고 한지 한 이틀밖에 안 됐어요.
아,
<laughs> 그래서 저도 아직 적응이 잘 안 되는데 고마운 분께서 도움을 주셔서 덕분에 이 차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네, 아유, 살다 보니까 좋은 분도 많네요.
원래 노래를 좀 많이 좋아하셨나요?
국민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꿈이 가수였었어요.
그래요?
네, 우리 이문세, 신승훈 뭐 이런 분들 보면서 가수가 되고 싶었는데 이런저런 사정으로 해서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텔레비전에 나오는 가수는 아니라도 하더라도 관광지에서 사람들에게 노래를 불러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주일 중에 언제 언제 나오시는 거예요?
수목금토 정도 일주일에 4일 정도 일하는데 그 중에 또 비가 오고 그러면 일을 못해요.
음, 그쵸.
네, 겨울에는 또 못하고 이렇게 날씨 좋을 때 하긴 하는데 일하는 날짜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올해는 그래도 여름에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 다행인 것 같네요.
근데 너무 더워도 사람들이 노래를 해도 아, 그냥 노래하는구나 하고 <laughs> 그냥 지나가요.
아,
<laughs> 박수 쳐주는 사람 없고 제가 잘 못해서 그래요.
아.
<laughs>
오늘 그럼 어떤 노래들 부르실지 다 정해지셨어요?
에이, 늘 부르던 그 노래가 그 노래인데 저는 이제 철 지난 좀 올드해요.
네.
7080이라고 하죠. 저마다 자기 종목이 있거든요.
음,
저는 주로 종목이 이제 포크송, 포크가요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기계예요?
믹서기 음향 기계인데 이거는 반주기라고 하고 이제 악보집이 있어서 악보를 보면서 하고 했었는데 관광객분들께서 신청곡을 많이 신청하시면 그거를 이제 불러주기 위해서 이제 반주기가 있어야 돼요.
하루에 몇 곡 정도 부르시는 거예요?
글쎄요, 많이 부를 것 같은데 500곡?
진짜요?
켜보진 않았는데 <laughs> 쉬지 않고 계속 부르니까 하루에 6시간 이상은 계속 노래를 하니까 조금 하는 거예요.
아,
전에는 12시간 한 적도 있고 이랬는데 그때는 이제 10년 전 얘기고 <laughs> 저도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서 6시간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더우시죠?
아유, 그나마 오늘은 괜찮은데 즐겁고 행복한 예쁜 추억 가득가득 남기시고 가세요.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사랑해 구름 속에 살아와.
아, 여기 의자가 있군요.
네, 제 의자예요. 서서 공연하면은 좀 있으면 또 통증이 올라와서 앉아서 해야 되고, 앉아서 하다 보면 또 그래도 아파요. 됐다 일어났다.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행복한 여행길 또 행복한 인생길 같이 걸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공연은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열심히 노래 불렀더니 배고프네요. 제가 당뇨 환자라 배가 금방금방 고파요.
아, 오늘 공연은 좀 어떠셨어요?
관광객분들께서 낮에는 많이 다니시는데 너무 더우니까 노래 안 들으세요. 그리고 저녁에는 또 관광객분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 일터니까 직장 개념으로 아침에 나와서 저녁까지 하고 가는 거예요.
음,
그래도 그냥 내 일이니까 나와서 하루 종일 일하고 가요.
그러면 지금 이제 수입은 좀 버스킹으로 이렇게 되시는 거겠네요, 아무래도.
네, 저는 생업 버스커라 이것만 하고 있습니다.
기부도 계속 하시다 보니까.
저는 술, 담배를 하지 않기 때문에 큰 돈을 버는 목적이기보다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그렇게 돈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버는 수입이 저는 만족해요.
기부하시고 난 다음에는 아무래도 좀 뭐 식비나 차 유지비나 이런 것들이겠네요.
네, 차 이동하는 경비 좀 들어가고요. 쌀 사 먹고 반찬 사 먹고 지병이 있어서 병원 다니는 그 정도? 4대 보험이 되거나 미래가 보장된 그런 일은 아니기 때문에 불안한 것도 있고 걱정스러운 것도 있는데 제가 몸이 이렇게 약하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이거라고 생각하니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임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혼자 생활하시면 좀 정기적으로 대화를 나누거나 이런 분은 좀 없으신 거예요?
없어요. 일 끝나면 차에서 시간을 혼자 보내고요. 현장에 나오면 엿을 파시는 할아버지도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횟집이 쫙 있는데 횟집 사장님들 오다 가다 하면서 인사하면서 이제 이웃을 맺었고, 또 여기 마당에 이제 아파트 홍보하시는 분도 맨날 나오시는데 그분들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음식도 나눠 먹고 이렇게 하는데 시간은 금방금방 갑니다.
<laughs> 아, 모금함도 같이 차에다 넣으시는 거군요.
네.
오늘 좀 어떤가요?
한번 열어볼까요? 평상시랑 좀 비슷하게 된 것 같습니다. 참 이렇게 됐는데 딱 22,000원 정도 벌었네요. <laughs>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하죠. 땅을 캐봐요 돈이 나오나. <laughs> 배가 많이 고파서 밥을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밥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차박 생활 이제 되게 익숙해지셨겠네요.
네, 뭐 현실을 직시해야 되니까 그냥 살만합니다.
이렇게 생활하실 때 좀 가장 어려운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물하고 밀접하게 관계가 있다 보니까 씻는 게 약간 좀 불편해요. 씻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공중화장실을 이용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용하지 않는 밤 9시 넘어가서 그때부터 씻으니까 요령이죠, 뭐 차에서 살아가는. 한 20분 정도 있으면 저녁밥이 됩니다.
<laughs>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접시 만들고 있습니다.
저녁이 좀 준비가 됐네요.
뭐 어떻게든 뭐 먹기만 하면 되니까 <laughs> 좀 씻어야겠다.
가족분들이랑 그러면 왕래 계속 하시나요?
가족이 없어요. 태어날 때는 삼형제로 태어났는데 제 밑으로 2살 밑에 동생, 2살 위에 형이 있었었는데 동생은 동생 나이 19살 때, 형은 형 나이 26살 때 일찍 돌아가셨어요.
음.
엄마는 6살 때, 아빠는 13살 때.
아,
우리 삼형제가 할머니 손에 길러졌습니다. 중간에 성장 과정에서 우울증이 심하게 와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아,
그러다가 저희 형도 2년 있다가 교통사고로 하늘의 별이 됐습니다. 엄마 6살 때 알 수 없는 어떤 병으로 돌아가시고, 아빠는 태백 광업소에서 광부로 일하셨는데 굴이 무너져 가지고서 돌아가시고, 할머니께서도 3년 전에 돌아가시고요.
아.
그렇게 됐습니다.
되게 쉽지 않은 상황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그때랑 지금이랑 좀 많이 달라지셨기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가장 많이 바뀌셨을까요?
제가 늘 지금도 그렇지만 항상 평생 가난하게 살았는데 걱정하면서 살고 그랬는데, 여러 가족들을 먼저 떠나보내고 나서 느낀 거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강이나 가지고 있는 작은 것들이 정말 소중하고 감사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무엇을 더 가져서 소유해서 기쁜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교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하다, 감사하다, 이거를 알게 되니까 그때부터 세상이 좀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
음, 음,
비록 아무것도 없이 그냥 차에서 살지만 하루하루 저는 감사합니다. 남과 비교하는 버릇 없어졌고요. 하루하루 건강하게 눈 뜨고 바다를 바라보고 자연 속에서 감사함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저에게는 좀 달라진 점이죠.
음.
부모님에 대한 기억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사랑, 정 이런 거 잘 몰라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 손에 길러졌기 때문에 부모님이 너무나 그립고 보고 싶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1년에 한 번 벌초 열심히 해드리고 <laughs> 기일날 그날 하루만큼은 열심히 또 부모님 생각하고 그분들이 다 살지 못하고 간 삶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잘 살다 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하게 되죠.
언제까지 차에서 또 생활하실 예정이세요?
아무 생각이 없네. 어떤 계획도 없고 어떤 목표도 없습니다. 철썩철썩 부딪히는 저 파도 소리 들으면서 자연을 바라보고 버스커의 삶을 살면서 차에서 사는 게 저는 괜찮아요.
음,
만족합니다. 우리 짝지하고 전국의 축제 행사장을 다니면서 공연을 했어요. 그 사람은 젬베라는 북을 치고 저는 통기타 치면서 보컬을 담당하고 전국의 축제 행사장에서 많이 불러줬습니다. 늘 같이 있는 것 같고 뭔가 좀 느껴져요. 그리고 나를 지켜봐 주는 것 같고 그냥 간직하고 쭉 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맛있겠다. 원래는 제가 이제 당근이라는 중고 사이트 앱에서 한 2만 원짜리 밥솥을 쓰고 있었는데, 제가 운영하는 작은 유튜브 영상 채널의 구독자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밥솥이 마음에 안 든다, 본인이 밥솥을 사주겠다 해서 좀 괜찮은 밥솥으로 사주고 가셨어요.
네. 아, 써보니까 어떠신가요?
너무 좋은데요? <laughs>
다 됐나요?
네, 드디어 저녁밥이 다 됐습니다. 아이고야, 물을 많이 넣었더니 죽이 됐네.
어머!
내가 실수를 했네.
그러게요.
이런 게 더 맛있어요. 근데.
찰밥이네요, 찰밥.
네, 지난주에 김치를 다 먹고 오늘은 김자반하고 오징어채인데,
양이 이걸로 충분하세요?
네.
음.
배고프면 이따 잠자기 전에 밥에 물 말아서 또 먹어요.
사실 되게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좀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을까요?
저 사실은 자살 시도를 한 3번 했어요.
아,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유는 나보다 먼저 앞서간 가족들, 사랑하는 우리 짝지 다시 한번 생각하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거를 그들이 원할까, 이런 생각의 전환을 하게 됐는데, 내가 늘 우울해하고 또 걱정 끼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람 목숨이라는 게 정말 모질고 끈질겨서 끊고 싶어서 쉽게 끊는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음, 아,
어차피 살아가야 하니까 어차피 살아내는 거 살아보자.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나 같은 사람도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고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마음을 좀 바꿔 먹으니까 그때부터는 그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인선 씨한테 도움 많이 받았다. 인선 씨 때문에 좋은 마음 많이 가져간다.
음,
이런 소리가 막 들리니까 아, 내가 마음 고쳐먹기 잘했구나. 그런 생각하게 됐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삶과 죽음의 또 경계선에 있을 때 깨달음을 얻으신 거네요.
저도 사실은 내면 안에 우울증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누구나 다 우울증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심하냐 안 심하냐 이제 그런 차이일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내가 어떻게 마음 먹고 어떻게 고쳐먹냐에 따라서 내일이 달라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 목표도 없으면 힘도 없어지고 숨 쉬는 것도 어렵고 해요. 나 같은 사람도 누군가에게는 긍정 에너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부터 힘이 생기더라고요.
오히려.
네, 나는 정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사람이었구나.
음,
그래서 더 용기 있고 또 희망찬 하루하루를 꿈꿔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음.